조선학자가 전하는 복과 화의 비밀. 잘난 것이 오히려 화를 부르고 불행이 오히려 복이 되는 경우 들어보셨나요? 잘하는 것에 집착하면 장점이 단점이 되고 지나친 복은 재앙이 됩니다. 부자는 나라를, 진나라는 천하를 잃었죠. 모두 갑자기 쉽게 얻은 탓이었습니다. 반대로 어진이를 스승으로 삼고 능한 사람에게 양보하는 건 최고의 장점입니다. 화가 왔을 때 두려워하면 복이 돌아오고 실패를 딛고 성공하는 이도 많습니다. 세상 모든 건 백지 한 장 차이입니다.
잊혀진 조선의 이야기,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이어가요. 감사합니다.